넘어져서 생긴 단순한 골절, 뼈만 잘 붙으면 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상처가 낫지 않고 작은 구멍에서 고름이 흘러나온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그 안에서 조용히 퍼지고 있는 건 외상 후 만성 골수염이라는 치명적인 감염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이 질환의 시작과 진행, 그리고 완치까지의 과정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골절 치료의 진짜 끝은 뼈가 붙는 순간이 아니라 감염 없이 완전히 회복되는 순간입니다. 골절은 정형외과에서 가장 자주 치료하는 질환 중 하나입니다. 사고, 낙상, 충돌 등으로 인해 뼈가 부러지는 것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흔한 부상입니다. 하지만 골절은 단순히 부러진 뼈를 붙이는 일로 끝나지 않습니다. 뼈가 부러지면 주변의 근육, 혈관, 신경, 연부 조직까지 함께 손상되며 회복 과정에서 여러 합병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뼈가 어긋난 채로 붙거나 치료 중 감염이 발생하면 관절 운동 제한, 만성 통증, 그리고 골수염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골절의 종류와 부위, 환자의 면역 상태에 따라 치료 결과는 천차만별입니다. 부러진 뼈를 원래 자리로 정확히 맞추고 단단히 고정하며 감염을 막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골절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형태가 바로 개방성 골절입니다. 부러진 뼈가 피부를 뚫고 외부로 노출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때 상처를 통해 세균이 직접 골절 부위로 침투합니다. 세균은 혈관을 따라 뼛속 깊숙이 퍼지며 골수와 뼈 조직을 서서히 파괴하기 시작합니다. 초기에는 단순한 상처, 감염처럼 보이지만 적절한 치료가 늦어지면 이 감염이 외상 후 만성 골수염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수술을 통한 고정 과정에서도 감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수술 부위의 위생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거나 면역이 약한 상태라면 작은 균 하나가 치명적인 결과를 만들기도 합니다. 이 질환의 대표적인 증상은 고름이 지속적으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상처가 잘 낫지 않는 정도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나도 완전히 닫히지 않고 작은 구멍을 통해 끈적한 분비물이 계속 배출됩니다. 부종, 통증, 미열이 동반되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통증이 거의 없어 방심하기 쉽습니다. 소독을 하고 항생제를 복용하면 잠시 고름이 멈추고 상처가 호전된 듯 보이지만 며칠이나 몇 주 후 다시 고름이 나오면 이미 감염이 뼛속 깊이 진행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로는 급성 악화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상처 주변이 붉게 부어오르고 열이 나며 고름이 갑자기 많이 배출되기도 합니다. 이때는 감염이 혈류를 타고 전신으로 퍼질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당뇨, 고혈압 등 만성질환을 가진 사람이나 고령자처럼 면역이 약한 경우에는 패혈증으로 이어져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골수염은 단순한 뼈의 염증이 아닙니다. 감염이 지속되면 인접한 관절로 염증이 퍼져 관절염이 생기고 성장판이 손상되어 성장장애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통증과 부종, 운동 제한이 장기적으로 남으며 심한 경우 절단이 필요한 상황까지 이어집니다. 감염이 반복되면 항생제 내성이 생겨 치료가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이 때문에 많은 환자들이 골수염은 불치병이다라고 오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적절한 치료와 꾸준한 관리가 이루어진다면 충분히 완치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문제는 방치와 포기입니다. 초기 증상을 놓치거나 스스로 치료를 중단하면 감염은 다시 시작됩니다. 외상 후 만성 골수염의 치료 목표는 감염의 원인이 되는 세균을 완전히 없애는 것입니다. 먼저 수술을 통해 죽은 뼈와 괴사된 조직을 제거합니다. 이 과정을 괴사조직 제거술이라 부르며 감염 부위를 철저히 청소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세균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조직을 제거한 뒤에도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술 후에는 항생제 치료가 반드시 이어집니다. 세균의 종류와 감염 정도에 따라 항생제의 종류, 투여 방법, 기간이 달라집니다. 때로는 몇 주에서 몇 달 동안 정맥 주사를 통해 약을 투여하기도 합니다. 감염이 완전히 사라진 뒤에는 결손된 뼈나 조직을 복원하는 재건 수술이 필요합니다. 뼈 이식, 피부 이식, 연부 조직 재건 등이 이루어지며 기능과 형태를 최대한 회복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외상 후 만성 골수염은 재발이 잦은 질환입니다. 그 이유는 감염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거나 치료의 어느 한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괴사 조직이 남아있거나 항생제를 충분히 투여하지 않은 경우 혹은 재건 조직의 혈류가 좋지 않을 때 세균이 다시 번식하면서 재발이 시작됩니다. 심지어 완치 판정을 받은 뒤 수년이 지나서 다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추적 관찰이 매우 중요합니다.
치료가 끝났다고 방심하지 말고 정기적으로 엑스레이나 혈액 검사를 통해 염증 수치를 확인해야 합니다. 골수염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감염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골절이 생겼다면 가능한 한 빨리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개방성 골절의 경우에는 응급실에서 세척과 소독, 항생제 투여가 즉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수술 후에는 상처가 부어오르거나 열감, 고름 배출 같은 증상이 생기면 절대 기다리지 말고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또한 면역력이 약한 노인, 당뇨 환자, 흡연자 등은 감염 위험이 높기 때문에 수술 후 관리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골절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흔한 사고지만 그 뒤에 찾아올 수 있는 감염과 합병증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작은 상처 하나라도 세심히 살피는 것이 앞으로의 삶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골절 치료의 진짜 완성은 뼈가 붙는 순간이 아니라 감염 없이 건강을 되찾는 순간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회복과 치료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